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그들이 첫째 달 열다섯째 날에 라암셋을 떠났으니 곧 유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애굽인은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치신 그 모든 장자를 장사하는 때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 숙곳에 진을 치고 숙곳을 떠나 광야 끝 에담에 진을 치고 에담을 떠나 바알스본 앞 비하히롯으로 돌아가서 믹돌 앞에 진을 치고 하히롯 앞을 떠나 광야를 바라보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 에담 광야로 사흘길을 가서 마라에 진을 치고 마라를 떠나 엘림에 이르니 엘림에는 샘물 열둘과 종려 칠십 그루가 있으므로 거기에 진을 치고 엘림을 떠나 홍해가에 진을 치고 홍해가를 떠나 신광야에 진을 치고 신광야를 떠나 돕가에 진을 치고 돕가를 떠나 알루스에 진을 치고 알루스를 떠나 르비딤에 진을 쳤는데 거기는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더라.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진을 치고 시내 광야를 떠나 기브롯 핫다와에 진을 치고 기브롯 핫다와를 떠나 하세롯에 진을 치고 하세롯을 떠나 릿마에 진을 치고 릿마를 떠나 림몬베레스에 진을 치고 림몬베레스를 떠나 립나에 진을 치고 립나를 떠나 리사에 진을 치고 리사를 떠나 그헬라다에 진을 치고 그헬라다를 떠나 세벨산에 진을 치고 세벨산을 떠나 하라다에 진을 치고 하라다를 떠나 막헬롯에 진을 치고 막헬롯을 떠나 다핫에 진을 치고 다핫을 떠나 데라에 진을 치고 데라를 떠나 밋가에 진을 치고 밋가를 떠나 하스모나에 진을 치고 하스모나를 떠나 모세롯에 진을 치고 모세롯을 떠나 브네야아간에 진을 치고 브네야아간을 떠나 호락깃갓에 진을 치고 호락깃갓을 떠나 욤바다에 진을 치고 욤바다를 떠나 아브로나에 진을 치고 아브로나를 떠나 에시온게벨에 진을 치고 에시온게벨을 떠나 신광야 곧 가데스에 진을 치고 가데스를 떠나 에돔 땅 변경의 호르산에 진을 쳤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십 년째 오월 초하루에 제사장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으로 호르산에 올라가 거기서 죽었으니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던 때의 나이는 백이십삼 세였더라. 가나안 땅 남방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 아랏 왕은 이스라엘 자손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더라.
그들이 호르산을 떠나 살모나에 진을 치고 살모나를 떠나 부논에 진을 치고 부논을 떠나 오봇에 진을 치고 오봇을 떠나 모압 변경 이에아바림에 진을 치고 이임을 떠나 디본갓에 진을 치고 디본갓을 떠나 알몬디 블라다임에 진을 치고 알몬디 블라다임을 떠나 느보앞 아바림 산에 진을 치고 아바림 산을 떠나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강가 모압 평지의 진영이 벳여시못에서부터 아벨싯딤에 이르렀더라.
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이일 목요일 말씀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 일 절에서부터 사십구 절까지 꽤 긴 본문을 읽으셨습니다. 사실 날마다 솟는 샘물은 삼십구 절에서 나눠 놓고 있는데요. 굳이 삼십구 절에서 나누고 그 이후를 다시 다루기보다는 그냥 한꺼번에 이 긴 목록들을 다루는 것이 차라리 낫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그냥 사십구 절까지로 함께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마지막 부분인 삼십일 장에서부터 삼십육 장까지의 테마는 과거를 기억하고 미래를 기대함입니다. 이 테마가 계속 흐르죠. 그런데 삼십삼 장이야말로 이 테마 자체가 그대로 나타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오늘 다루는 본문에서 출애굽 당시로부터 이 모압 평야에 이를 때까지의 내용을 쭉 설명하는데요. 출애굽 당시 이십 세 미만이었던 자들, 그리고 광야에서 태어났던 제이 세대 이스라엘에게 과거를 기억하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그 과거란 곧 하나님의 말씀이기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말라는 가르침이 되기도 합니다. 모세는 여기서 사십이 개에 달하는 지역, 성읍들의 이름을 열거하고 있어요. 근데 그게 마치 이 릴레이처럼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에 이스라엘 일 세대와 이 세대가 연결되는 그 릴레이, 바통 터치가 이루어지는 상징적인 사건이 제시되죠. 그게 바로 아론의 죽음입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내용 보시면 출애굽 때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애굽에서 마지막의 재앙이 임했고 그때가 유월절 다음 날이었다. 큰 권능으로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나왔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건 뭐냐면 몰래 빠져나온 것이 아니라 사실 육십만 대군이 어떻게 몰래 빠져나왔겠습니까마는 여하튼 큰 권능으로 애굽에서 나왔다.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보았다. 그때 애굽인들은 자기들이 장자를 장사 지내고 있었다. 그야말로 그들에게는 그 큰 슬픔과 애통함이 임했지만 우리들은 오히려 이 기쁨으로 나올 수 있었다. 즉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을 거역한 자들이 이렇게 다르다. 이런 걸 대조시켜주면서 제시를 했죠. 그리고 오 절부터 십오 절 보시면 라암셋을 떠나서 시내 광야, 곧 시내 산에 이를 때까지 이야기가 쭉 기록되어 있는데요.
바다 가운데를 지나고, 즉 홍해를 건넜다는 얘기죠. 그리고 엘림의 샘물 열둘과 종려 칠십 그루를 누리기도 하고, 또 르비딤에서는 물이 없어서 고생도 하고, 그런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한 사건들, 홍해를 건넜다는 놀라운 기적, 그리고 엘림의 풍요, 르비딤의 고통, 은혜, 감사, 고통, 그로 인한 불신앙, 이런 것까지 다 겪어가면서 시내산에 도착했다라는 기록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시내 광야에서부터 이 가데스, 가데스 바네아까지의 내용이 십육 절에서부터 삼십육 절까지 쭉 연결되어 있죠. 다른 특별한 이야기가 없고 이스라엘이 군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불순종했던 그 기간을 그냥 담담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기간이야말로 불순종의 기간인데, 그리고 가데스 바네아에서 결정적인 불순종을 함으로써 사십 년을 머물게 된 거 아닙니까? 하지만 이 삼십삼 장에서는 모세가 범죄에 대해서는 언급을 안 해요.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해 오셨다는 것만 언급하면서 지나갑니다. 그리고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 가장 상징적이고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십 년 오월 초하루에 아론이 죽었다. 백이십삼 세 때 죽었다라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죠. 이스라엘은 아마도 가데스에서 삼십팔 년을 머물렀을 겁니다. 그 상황에서 이제 가데스를 떠나서 호르산으로 가는데 아론이 죽죠. 아론은 백이십삼 세에 출애굽 사십 년 오월 일일에 죽었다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아론은 일 세대의 대표와도 같았던 사람이고 결국 광야에서 사십 년이 그렇게 갔고 결국 일 세대는 모두 죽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기록하고, 그 다음엔 아랏의 침공에 대해서 보응한 사건이 나와요. 사십 절에 보시면 가나안 땅 남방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 아랏 왕이 이스라엘 자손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다라고만 돼 있는데, 사실은 그래서 그가 이 아랏 왕이 이스라엘을 쳤고 그것에 대해서 이스라엘이 보응을 해가지고 그 성을 모조리 멸하고 하는 이야기가 이십일 장에 나오거든요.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나오는데, 이 아랏의 침공에 의해서 이스라엘은 이때부터 완전히 새로운 새 세대가 시작된 거예요. 그 전에는 패배한 세대였다면 이젠 다시 정복전쟁을 함으로써 승리한 세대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사십일 절부터 사십구 절은 호르산을 떠나서 결국은 이제 모압 평지까지 이르렀다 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 결국 호르산을 떠난 이 세대는 모압 평지까지 도착했는데 그동안에 그야말로 승승장구하지 않았습니까? 시혼과 옥의 군대를 격파하면서 승리했죠. 물론 에돔 때문에 불평하며 범죄하기도 했고 또 바알브올 사건 이런 것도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죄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이끌어 오셨다라는 것만 제시해주고 있죠. 결국은 이걸 통해서 모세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과거의 잘못을 한꺼번에 되새길 만한, 특별히 그렇지만 과거의 잘못보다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런 모든 것을 주셔서 우리를 승리하게 하셨다라는 그것에 초점을 맞춰서 전달해주고 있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이 누리고 있는 복이 어떻게 자기들에게 주어질 수 있었던가를 기억하는 계기로 이 목록이 제시되고 있는 겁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구원의 역사를 기억함으로써 자기 신앙의 정체성을 확립할 수 있는 거예요. 모세가 삼십삼 장에서 나열한 이 사십이 개의 성읍들, 수많은 지역들을 거쳐서 이스라엘은 가나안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억하고 또 과거의 잘못을 되새기고 교훈을 삼을 수 있었겠죠. 그리고 지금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는 여기서 기업을 얻기까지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기까지는 이렇게 길고 복잡한 사연이 있었다는 것을 이제 알 수 있는 거예요. 사실 우리의 정체성은 역사에 대한 기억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한국 사람인 이유는 뭘까요? 한국 역사를 공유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국 사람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이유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기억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된 이 복음의 역사가 어떻게 온 세계에 퍼져나갔는지를 알고, 그리고 미국과 캐나다와 호주로부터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이 땅에 복음의 씨앗이 어떻게 뿌려졌고, 그래서 나에게까지 이 복음이 어떻게 전달되어 왔는가, 이런 것을 기억함으로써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누릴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이 역사의 흐름 가운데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 암흑의 땅이었던 한반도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들어왔고, 그것을 통해서 내가 구원을 얻고 지금 이 삶을 누릴 수 있게 됐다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그 과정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이 수고했고, 어떤 이들은 순교의 피를 흘리기까지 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신앙이야말로 정말 소중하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거죠. 이 역사들, 이 긴 역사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 복음을 받는 수혜자가 될 수 있었다. 그 수많은 역사 가운데 수많은 손길들이 있었고, 그리고 내가 그 손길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 복음을 전수받았다는데 감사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복음을 받은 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역사를 잊으면 미래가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우리가 기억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내게 주어진 이 복음은 절대 공짜가 아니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며 감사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주어진 이 역, 구원 역사, 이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한 우리 신앙의 선조들을 기억하는 시간을 가지며 감사와 기쁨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